조선 후기 최고의 천문학자 서호수. 서호수는 조선 후기 영조 말년에서 정조시대까지 천문역산 국가사업 대부분을 책임 맡아 수행한 대표적인 과학자입니다. 정조시대의 문예부흥을 주도한 학자로 특히 천문학 발전의 업적은 나열하기 힘들 정도로 많은 일을 했습니다. 특히 영조 때 국가적 사업으로 동국문헌 비고 상의고를 편찬했습니다. 그는 이 책에 고대 이래 조선에서의 역상의 연혁, 우주의 형체와 구조에 대한 역대 이론들, 천체 운행에 대한 천문학 이론, 중요한 천문학의 상수들에 관한 내용을 담았습니다. 서호수는 관상감 제조로 주도했던 천문역산 개혁의 성과를 정리하여 천칠백구십육 년 국조역상고를 편찬하기도 하였습니다. 서호수는 서양 수학을 담은 청나라 수학책 수리정운과 청나라에서 편찬한 천문역산 분야의 총서 역상고성, 율려정의에 대한 해설서를 모두 저술하여 당시 조선의 천문역산가들은 최신 이론들을 쉽게 접근하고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서호수의 저술은 천문학 분야에만 그치지 않고 우리나라 농학의 전통 위에서 중국의 농법을 새롭게 수용하고 서양식 수차에 관한 내용들을 반영한 해동농서를 저술하기도 하였습니다.